어, 협동조합은 공동체 회복과 또 사회 구성원 간의 신뢰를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사회 안전망을 만들 것이라고 봅니다. 우리 가까이에도 이미 협동조합이 많습니다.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또 우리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한살림, 뭐 서울우유협동조합 많이들 아시잖아요. 어, 외국에도 유명한 협동조합이 많더라고요. 어, 우리가 슈퍼마켓에서 자주 사서 마시는 썬키스트도 협동조합 형태고요. 또 지난번에 제가 가서 봤습니다마는 이 스페인의 에프씨 바르셀로나도 협동조합입니다. 협동조합으로 불가능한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원래 예산이 한 팔십육억 정도, 어, 협동조합, 어, 지원에 아까 뭐 교육이라든지 여러 그 센터 운영하는데, 에, 예상하고 있는 한 팔십육억 정도. 협동조합이 생겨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어드리면 그 안에서 저절로, 어, 많은 협동조합이 탄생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고요. 지금 당장 그 협동조합 법만 작년 연말에 개정을 했잖아요. 오 인 이상이 누구나 설립할 수 있도록. 그랬더니 지금 몇 달 안 됐는데 거의 삼천 건 이상이 이렇게, 에, 상담을 해올 정도로, 어, 붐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저희들은 교육이라든지 아까 공간이라든지 또, 어, 초기 자본을 대하는 뭐 이런 굉장히 그 인프라에 해당하는 생태계에 해당하는 이런 쪽에, 어, 집중을 할 생각이고요.